안녕하세요. 프리미엄 자동차 리뷰 채널 DZS 오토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바로 미래를 향한 전기 SUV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파이브입니다. 이브이식스와 이브이나인의 사이에서 존재감을 드러내는 이 모델은 지금껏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전기차 감성을 선사합니다. 디자인, 성능, 안전성까지 모두 갖춘 이천이십육 이브이파이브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익스테리어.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파이브의 외관은 단순함 속에 강렬함이 담긴 Opposite United 철학을 반영합니다. 전면부는 크롬 디지털 tiger nose 그릴과 full wide 엘이디 헤드라이트로 미래적 분위기를 자아내며 입체적인 범퍼 라인과 근육질 휀더 디자인이 에스유브이다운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측면은 단단하면서도 공기역학적인 라인이 돋보이며 EV 전용 플랫폼 덕분에 휠베이스가 길고 wheel to body 비율이 우아합니다. 고급 알로이 휠과 크롬 포인트가 더해져 프리미엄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후면부는 심플하면서도 독창적인 엘이디 라이트 바가 수평으로 이어져 차량의 너비감을 강조하고 야간 시 시인성도 탁월합니다. 인테리어. 실내 공간은 미래지향적이면서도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약 삼십 인치에 달하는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십이, 삼 인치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그리고 오 인치 공조 컨트롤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어 기능성과 몰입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미니멀한 디자인의 고급 소재를 더한 인테리어는 화이트와 블랙 투톤 조합, 그리고 메탈릭 포인트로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 열 시트는 완전히 평탄하게 접을 수 있어 캠핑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며 공간 효율성도 뛰어납니다. Ambient light, 디지털 키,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 첨단 사양도 갖추고 있어 디지털 시대에 어울리는 에스유브이라 할 수 있습니다. 퍼포먼스. 이브이파이브는 두 가지 주요 powertrain으로 출시됩니다. 기본 FWD 모델은 백육십 킬로와트, 약 이백십오 마력 의 출력을 발휘하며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은 약 팔 점 오 초입니다. 배터리는 또는 로 구성되며 더블유엘티피 기준 최대 주행거리는 약 오백오십오 킬로미터입니다. AWD 모델인 earth 또는 GT line은 dual 모터로 최대 이백삼십 킬로와트, 약 삼백팔 마력 의 출력을 내며 토크는 사백팔십 뉴턴미터로 보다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최대까지 제공되며 일 회 충전 시 최대 육백이십 킬로미터 씨엘티씨 기준까지 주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삼백오십 킬로와트 급속 충전을 지원해 삼십육 분 만에 십에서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하고 십일 킬로와트 완속 충전도 지원하여 일상적인 충전도 편리합니다.
Safety features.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파이브는 첨단 안전 기술을 아낌없이 탑재했습니다. ADAS 기반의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에이치디에이, 차선 유지 보조, 엘케이에이, 별표 별표 smart cruise control, 에스씨씨, 별표 별표는 물론, 별표 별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 별표 별표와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디씨에이 등 탑승자의 안전을 지켜주는 기술이 대거 포함되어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 rear cross traffic 경고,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 등도 차량 주변 상황을 실시간으로 감지해 사고를 예방합니다. 이브이 전용 섀시의 구조는 배터리 보호를 고려한 설계로 차체 강성과 충돌 안전성도 매우 뛰어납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파이브 위 가격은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다음과 같은 대략적인 가격 범위로 예측됩니다. 에어, 에프더블유디 약 오천육백만 원 물결표 육천삼백만 원, earth, 그 라인, 에이더블유디 약 육천팔백만 원 물결표 칠천오백만 원. 한국에서는 기본 모델은 중형 SUV 전기차 기준으로 합리적인 가격대를 형성할 것으로 보이며 정부 보조금 적용 시 더욱 경쟁력 있는 금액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미래형 디자인, 스마트한 기술, 그리고 실용적인 전기 성능을 두루 갖춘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파이브. 도심 속 주행은 물론 장거리 주행까지도 거뜬한 이 모델은 다음 시대의 대표 전기 에스유브이로 손색이 없습니다. 오늘도 DZS 오토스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다음 리뷰에서 더 멋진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